얼마 전에 아는 형님 방송을 봤는데요. 거기서 신동 씨가 그러더라고요. 저는 빼는 건 잘 빼요. 근데 요요가 계속 와요. 아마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것 같은데요. 실제로 저도 상담하다 보면 오 킬로그램, 십 킬로그램는 생각보다 금방 뺐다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게 유지가 안 된다는 거예요. 사실 십 킬로그램 감량은 크게 놀라운 일은 아닙니다. 진짜 놀라운 건요, 빼고 나서 계속 유지하는 사람들이죠. 근데 이상하죠. 똑같이 닭가슴살 먹고 똑같이 운동해도 누군가는 요요가 오고 누군가는 건강을 평생 유지를 해요. 이 차이는 대체 어디서 오는 걸까요? 저는 건강한 의사로서 수천 명 넘는 분들의 체중 감량과 체질 개선을 함께 왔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아주 분명한 공통점을 발견했어요. 살을 뺀다는 건 단순히 숫자를 줄이는 게 아니더라고요. 진짜 중요한 건 올바른 습관을 꾸준히 유지함으로써 내 몸의 시스템을 통째로 바꾸는 거예요. 식욕, 혈당, 대사, 심지어 뇌까지요. 몸이 살찌도록 세팅돼 있으면요, 의지로는 절대 못 이깁니다. 근데 다행히도 이 시스템 다시 세팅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그 방법만 정확히 지키시면 됩니다. 첫 번째 방법은 바로 식단입니다. 가장 먼저 중요한 건 너무 배부르지 않게 먹기입니다. 우리가 배부름의 강도를 일에서 십이라고 치면요, 십이 가장 배부른, 일은 하나도 안 찼을 때라고 하겠습니다. 이때 여러분 중에 팔, 구가 될 때까지 식사를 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하지만 우리 일상생활을 잘 하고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육, 칠 정도의 배부름만 느껴질 때 식사를 그만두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저도 실제로 다이어트 한약을 처방을 할 때 평소의 절반 또는 육십 퍼센트 정도의 식사만 해도 배부를 정도로 만들어드리는 거에 항상 중점을 두고 있어요. 그런데 약간 아쉽다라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그때 그 감정적인 아쉬움을 채우기 위해 구, 십까지 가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 지점만 잘 참으셔도 여러분 다이어트에 많이 성공하실 겁니다. 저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저녁 때 이걸 실천하는 게 가장 힘든 것 같아요. 힘든 일 마치고 운동하고 집에 와서 이제 식사를 하는데요. 그때 식사는 좀 아침과 점심이랑은 좀 다릅니다. 일단 시간적으로도 여유가 좀 있고요. 그날의 하루를 보상받고 싶은 마음이 크다 보니까 먹어서 어느 정도 배가 찬 것 같은데도 갑자기 뭔가 두 번째 식욕이 올라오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저도 생각해보면 이게 바로 육, 칠에서 구십으로 넘어가는 감정적 허기짐, 정서적 허기짐, 이 부분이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저는 이게 느껴질 때 초반에 이 감정적 허기짐에 자주 속아 넘어서 뭐 일 인분이 아니라 뭐 일 점 오 인분, 이 인분을 먹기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뱃살이 조금 더 늘더라고요. 요즘은 제가 딱 먹을 양만 정해놓고 시키는 편입니다. 왜냐면 평소 제 양을 아니까요. 제가 정해진 양을 먹고 나면 분명히 어떨 때는 더 배고플 때가 있어요. 근데 또 거기서 뭔가 음식을 또 찾고 더 먹으려면은 귀찮잖아요. 그 귀찮은 와중에 갑자기 깨달아지더라고요. 내 몸이 진짜 배고파서가 아니라 보상을 원해서 지금 그런 거구나 인지가 되니까 거기서 그만두는 게 조금은 쉬워졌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저처럼 야식 또는 저녁 늦게 밥 먹을 때 이런 게 많을 것 같은데 꼭 이런 거 중간중간 항상 인지를 하려고 노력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규칙적으로 식사하기입니다. 우리 대부분의 사람들은 하루 세 끼를 먹었을 때 가장 건강해지도록 진화해 왔습니다. 특히 우리 바쁘면 아침 거르는 경우 많잖아요. 근데 아침을 거르게 되면은 건강적으로 너무 잃는 게 많다는 연구들이 이미 너무나 많습니다. 나는 뭐 아침 안 먹었을 때가 더 가볍고 다이어트도 더 잘 돼. 물론 이런 분들이 계실 수 있겠지만 오늘 제 영상을 보시고 한 번쯤은 아침을 드시는 것을 좀 습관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침, 점심, 저녁 양의 배분도 중요한데요. 보통 분들은 아침, 점심, 저녁을 소소대 또는 소중대 이런 식으로 많이 드실 겁니다. 저는 중중소 또는 중대소 이런 느낌으로 아침과 점심의 비중을 크게, 저녁은 작게 가져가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아침을 충분히 드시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저녁의 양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 물론 하루 총 섭취 칼로리 양이 가장 중요하지만 같은 칼로리 내에서 저녁보다 아침에 칼로리 비중이 높은 분들은 확실히 살이 훨씬 덜 찝니다. 왜냐하면 저녁에는 인슐린의 민감도 기능이 조금 떨어지기 때문이에요. 무슨 말이냐면 같은 양을 먹어도 저녁에 살이 더 잘 찌고 혈당이 더 잘 오릅니다. 그리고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살이 안 찌기 위해 제일 중요한 건 우리 몸 전체적 시스템을 변화시켜야 된다는 거였잖아요. 시스템이 변하기 위한 가장 큰 전제는 규칙성과 일관성입니다. 그런 관점에서도 여러분 하루 세끼 꼬박꼬박 비슷한 시간에 규칙적으로 드시는 게 다이어트뿐만 아니라 건강에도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거꾸로 식사법입니다. 우리 보통 식사하실 때 밥이랑 국 먼저 드시잖아요. 그게 아니라 채소, 단백질, 탄수화물 순서로 드시는 겁니다. 일단 채소, 단백질을 드시고 십 분 이상이 흐른 후에 탄수화물을 드시는 게 가장 좋지만 우리 사실 그렇게 하기 쉽지 않잖아요. 그 짧은 순간이어도 야채 먼저 먹고 단백질 먹고 마지막에 후식 느낌으로 밥만 드셔도 혈당의 상승을 완만하게 만들어서 혈당의 변화폭을 일정하게 가져가고 지방의 축적을 막아주는 역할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식사를 하다 보면 채소, 단백질이 다 갖춰져 있는 식사를 못할 때도 있어요. 예를 들어 점심때 회사 근처 아무 식당이나 갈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럴 때는 도시락을 간단히 싸고 다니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가장 무난한 조합은 채소 스틱, 예를 들어 뭐 오이나 당근 같은 거, 그리고 계란 두세 개 정도 챙겨서 가져다니고 먼저 드시는 거예요. 식당에 가서 드셔도 되고 식당 가기 전에 먼저 드셔도 되고요. 식당으로 가서 음식 시키면 십 분 정도 소요가 되시겠죠. 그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그 십 분이라는 시간이 지나는 거잖아요. 그리고 밥을 먹게 되면은 아까 말씀드린 그런 효과들을 보실 수가 있는 거죠. 이런 채소나 단백질 도시락 식당에 가져가는 게 좀 유난스러울 수 있잖아요. 그럴 경우는 가시기 전에 회사에서 먼저 드세요. 다 드시고 식당으로 이동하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 저절로 거꾸로 식사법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다이어트의 중요한 영양소가 너무 많지만 저는 그 일 번으로 단백질을 꼽습니다. 많은 분들이 단백질 하면 떠오르는 게 뭔가요? 그거 운동하는 사람들이 먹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얘기하시는데요. 사실 단백질은요, 운동을 하든 안 하든 다이어트와 건강을 생각한다면 반드시 챙겨야 되는 식재료 일 순위예요. 왜냐하면 이 단백질 자체가 식후 포만감 유지하는 데도 훨씬 좋고요. 예를 들어 라면 먹었을 때랑 스테이크 먹었을 때랑 배가 꺼지는 속도가 완전 다르잖아요. 그만큼 이제 단백질은 포만감을 오래 유지해주고요. 식후 혈당의 상승을 완만하게 하는 작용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단백질 지렛대 원리라는 게 있습니다. 우리 인간은 하루에 필요한 단백질 양을 섭취할 때까지 계속 음식을 먹으려는 하는 경향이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아침, 점심 때 단백질을 거의 안 먹었어요. 그렇게 되면은 저녁에 식욕이 폭발할 수도 있는 겁니다. 근데 아침, 점심에 하루 필요한 단백질 양을 충분히 먹었다. 그리고 우리 몸이 필요한 양이 들어왔기 때문에 알아서 식욕이 적당한 양으로 유지가 되는 거죠. 마지막으로 단백질은 가장 중요한 우리 몸의 근육을 지켜주는 핵심 재료입니다. 근육은 우리 몸의 기초대사량을 유지하는 가장 중요한 기관이죠. 만약에 우리 근육이 줄고 기초대사량이 줄어들면 똑같이 먹어도 예전보다 훨씬 잘 찌게 되겠죠. 근육은 우리 몸속에 있는 따뜻한 난로 같은 거예요. 이 난로가 활활 타고 있으면 우리가 먹은 음식도 금방 타서 에너지로 써버립니다. 근데 불이 꺼지면요, 그 음식들이 그냥 몸에 남아서 살로 쌓이는 거예요. 그래서 단백질은 얼만큼 먹어야 되느냐, 대략적으로 내 체중의 일에서 일 점 이 그램 정도 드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몸무게 육십 킬로그램 여성이라면 하루에 한 칠십 그램 정도 드셔주는 게 좋겠죠. 그럼 그걸 세 끼로 나누면 이십에서 이십오 그램 정도입니다. 그리고 혹시 제가 단백질 좋다 좋다 해서 어 그럼 많이 먹을수록 근육도 많아지고 대사도 높아지고 좋은 거 아닌가요? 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단백질을 너무 과하게 오랫동안 먹게 되면 우리 몸에 부담이 될 수 있는데, 특히 신장 쪽 기능이 문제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상한선을 어느 정도 두시고 드는 게 좋은데, 내가 어느 정도 운동을 하고 근육량을 좀 키우고 싶다 이런 분들은 일 점 오 배 그램 정도를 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또 단백질 정말 많은데 어떤 단백질 먹어야 하나요? 가장 추천드리는 건 역시 달걀, 그리고 두부, 콩류, 가장 무난하게 누구에게도 좋을 만한 음식이고요. 이거 외에도 닭고기, 소고기, 돼지고기, 해산물, 생선 이런 거 식품들도 내 입맛에 맞는 음식들 몇 가지 골라서 꾸준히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엔 다이어트 할 때 사람들이 제일 많이 오해하는 친구, 지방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하죠. 지방 먹으면 지방 끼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확실히 예전보단 줄었는데 아직도 가끔 계시더라고요. 근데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좋은 지방은 오히려 살을 덜 찌게 도와줘요. 가장 대표적으로 지엘피 호르몬이 여기서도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지엘피 호르몬은 음식물의 반응에 소화기관에서 나온 호르몬인데 식욕을 억제하고 혈당의 상승을 막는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많이 알고 계시는 유명한 위고비 주사도 지엘피 원 호르몬의 원리를 활용한 주사죠. 그래서 이 좋은 지방은 지엘피 원의 분비를 촉진할 수 있는 역할을 한다는 점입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폭식 줄고 뱃살 덜 쌓이고 기분도 덜 출렁입니다. 게다가 요즘 연구에서는 좋은 지방이 역노화에도 좋다라는 얘기가 많아요. 그래서 뇌, 피부, 세포 전반적으로 업그레이드 된다고 하니까 지금 되면 지방을 다시 봐야겠죠. 여기서 또 중요한 질문 나옵니다. 그래서 어떤 지방을 먹어야 되나요? 제가 추천드리는 건 올리브유, 아보카도 오일, 견과류. 이 친구들은 이미 수많은 연구에서 인정을 받았습니다. 특히 올리브유는 제가 얼마 전 영상에서 제가 자세히 소개드렸죠. 식전, 또는 식사 중간에 생으로 드시는 게 가장 좋고요. 아보카도는 오일도 좋고 그냥 과일로 드셔도 좋습니다. 견과류 같은 경우도 너무 좋은데 칼로리가 높기 때문에 하루에 한 주먹 정도 까지 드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결국 지방은 덜 먹고 피해야 되는 게 아니라 잘 먹고 매일 조금씩 먹는 게 정답입니다. 살 안 찌는 체질 되는 방법 두 번째는 바로 간식입니다. 오히려 밥은 잘 참는데 간식을 끊기가 어렵다는 분들이 참 많아요. 식후에 달달한 커피 한 잔, 그리고 책상 위에 굴러다니는 젤리나 과자까지. 정신 차리고 보면 벌써 입에 들어가 있잖아요. 근데 그 이 간식이 무서운 건 먹었다는 인식도 없이 먹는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간식들이 대부분 초가공식품인 경우도 정말 많습니다. 어떤 정제된 당들이 많이 들어간 식품이 많죠. 그래서 환자분께 제가 가끔 여쭤봅니다. 간식 중에 제일 끊기 힘든 게 뭐예요? 하고요. 그러면 대부분이 음료수 거의 습관처럼 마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항상 이렇게 말씀드려요. 입이 심심할 때는 입을 잘 속여야 한다고요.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건 바로 무가당, 당이 안 들어간 탄산수입니다. 여러분 요즘은 라임향, 자몽향 같은 무가당 탄산수 많잖아요. 그래서 입도 덜 심심하고 유혹도 훨씬 줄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추천하는 게 채소 스틱도 정말 추천드립니다. 뭐 오이 한 줄 또는 당근 손가락 크기로 썰어서 락앤락 통에 넣어서 냉장고에 넣어두시고요. 찐 양배추도 괜찮아요. 미리 손질해서 통에 담아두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래서 칼로리는 낮고 오래 씹어야 되니까 포만감도 오래 가고요. 또 그렇게 자주 먹다 보니까 이제는 오이나 양배추가 솔직히 처음엔 싫었는데 맛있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무엇보다 건강한 간식으로 생각하는 게 하나 또 있는데요. 치약입니다. 여러분 밥 먹고 양치 딱 해버리면 희한하게도 그 달달한 게 당기던 마음이 싹 사라집니다. 입안에 상쾌한 민트향이 남아있으면 여기서 디저트 하나 더 먹다가도 귀찮은 그 심리적 장벽이 또 생기게 되거든요. 그냥 딱 셔터 내리는 느낌이죠. 여러분 최고의 디저트는 치약입니다. 그리고 살 안 찌는 체질 되게 중요한 부분, 운동입니다. 체지방 감소에 제일 좋은 건 약간의 빠른 걸음 또는 가벼운 달리기를 하는 겁니다. 또 다음에 두 번째로 좋은 게 고강도 인터벌 운동입니다. 고강도 인터벌 운동의 장점은 비교적 짧은 시간 안에 최대한의 효과를 낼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 고강도 인터벌 운동에 대한 영상 또 지난번에 많이 소개해 드렸으니까 시간 되신 분들은 그거 한번 꼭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운동을 지금 말씀드렸지만 이제 보시다시피 앞에 식단 얘기 쭉 하고 마지막에 운동 말씀드렸잖아요. 왜 그랬냐면 식단의 중요성이 한 거의 팔십 퍼센트, 운동은 뭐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의 중요성을 띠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운동을 할 때 내가 이 운동으로 살 단기간에 엄청 빼야지 이런 방식으로 접근하지 마시고요. 점점 시스템을 바꿔나기 위해서 하는 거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진짜 마지막입니다. 아니, 저는 식단도 조절하고 간식도 참는데 왜 살이 안 빠질까요? 저도 상담하다 보면 제일 많이 듣는 얘기거든요. 저는 그때 이렇게 항상 말씀드려요. 이럴 때 필요한 게 마지막 열쇠입니다 라고요. 그 열쇠가 뭐냐? 바로 라인 다이어트예요. 한약을 통해서 몸이 살이 안 찌는 체질로 바꿔주는 치료입니다. 그래서 단순히 식욕만 억제하는 게 아니고요. 체지방을 분해하고 장기간의 어떤 습관으로 인해 망가진 대사 시스템을 개선시켜주는 거죠. 요즘 많은 분들이 다이어트를 뭐 주사나 약물로 빠르게 효과를 보시려고 하잖아요. 물론 그 방법이 단기적으로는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몸의 시스템 자체를 바꾸지 않으면 다시 요요가 온다는 건 구독자분들도 잘 알고 계실 거예요. 난 여러 가지 다이어트 해봤는데 매번 힘들고 지친다 하는 분들께 이 라인 다이어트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 라인 다이어트 같은 경우는 두 가지 형태의 한약을 처방하게 됩니다. 이 첫 번째는 이런 식으로 된 환약이고요. 이 환약의 가장 대표적인 효과는 식욕을 억제하고 하루 종일 가벼운 운동 효과를 내주는 겁니다. 우리 백 미터 뛰고 나면 숨차고 땀나고 덥잖아요. 이 약을 먹게 되면 백 미터를 뛴 정도는 아니지만 약한 강도로 하루 종일 그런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라인탕입니다. 여러분들이 흔히 아시는 이 액체로 된 한약인데요. 어떤 분들은 소화 기능이 떨어져서 대사가 안 좋아질 수도 있고, 심장의 순환 능력이 떨어져서 대사가 안 좋아지는 것도 있고요. 정말 다양한 원인들과 다양한 상태가 있는데 그러한 몸 상태에 맞춰서 처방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결국에 이 탕약이 나의 몸을 개선시켜주는 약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결국 건강하게 살을 빼기 위해서 몸의 시스템을 바꾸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그게 바로 라인 다이어트의 핵심입니다. 저는 살만 빼는 다이어트가 아니라 여러분을 세팅해 드리려고 항상 노력하고 있고요. 제가 직접 상담하고 처방해 드리니까 혼자서는 너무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저를 믿고 상담 한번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살 안 찌는 체질로 바뀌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내용들이 누군가에겐 너무 쉽고 또 누군가에겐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처음부터 완벽할 수는 없겠죠. 너무 한 번에 모든 걸 바꾸려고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하루에 한 끼부터 바꿔도 잘하신 겁니다. 간식 한 번만 참아도 그건 어제보다 나아진 거예요. 중요한 거는 이런 식으로 조금씩 변화를 늘려가면서 꾸준히 하시는 겁니다. 중요한 건 작은 변화에도 몸이 반응한다는 거고요. 일주일 아니 오 일만 해봐도 분명히 달라졌다는 느낌이 올 거예요. 그래서 그게 반복되고 습관이 되고 습관이 쌓이면 체질이 됩니다. 그리고 체질이 바뀌면 인생도 달라져요. 단순히 몇 킬로그램 줄이는 게 아니라 내가 원하는 삶의 방식을 다시 세팅하는 거니까요. 오늘부터 작은 변화를 실천해 보세요. 그 길 끝에는 누구보다 건강하고 단단한 내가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너무 살이 안 빠져서 힘들어 하시는 분들 주변에 계시다면 영상 공유 널리 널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도 더 좋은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